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에스지 사태에 여기까지 빠지지만 월가의 큰 손들은 오히려 몰빵하는 이 종목 오 년 동안 새로운 대장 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어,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죠. 연예인 임창정 씨도 주가 조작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나오면서 에스지 사태, 지금 지속적인 삼 연속 하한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서 간단하게 좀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과 함께 지금 우리가 어떠한 업종에 어떠한 종목의 수-, 어, 종목을 매수했을 때 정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자, 월가의 큰 손들은 그런 관점에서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참 아쉬워, 아쉬운 게 아니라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 게 지금 뭐예요? 최근에 이제 에스지 증권발 관련해 가지고 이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종목이 사흘째, 어, 지금 하한가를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증시 전체가 지금 뭐한다? 사실 강한 상승으로 올라가 주다가 이런 얘네들도 사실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증시 자체가 지금 찍어 눌러주는 개인들의 투매까지 좀 유도, 유도가 되는 그러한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요? 뭐 이런 뉴스도 나오죠. 어떤 뉴스? 지금, 어, 바닥인 줄 알았는데 이제 삼 일, 삼 일 동안 이제 지속적인 하한가가 나오다 보니까 바닥인 줄 알았는데 실질적으로 뭐였다? 지금 에스지증권 매물이 지하실이었다. 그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분명하게 차트를 보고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지금 사실 아직도 바닥은 아니에요. 이거는 뉴스를 누가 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바닥은 아니다. 왜? 지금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삼천리, 이게 종목이 너무 많으니까 앞서 봤다시피 삼천리라든지 대성홀딩스, 선강, 다우데이타, 서울가스, 세방, 하림지주, 다올투자증권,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우리가 함께 분석하기, 함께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대표적으로 삼천리가 좀 대표적인 종목인 것 같아요. 이 종목 하나만 보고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삼천리만 본다 하더라도 오십이만 원에 있던 주가가 단기간에 이십오만 원, 사실 굉장히 삼 일 만에죠. 삼 일 만에 이십오만 원까지 빠졌다는 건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다는 건데, 그럼에도 이게 바닥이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건 무슨 말이냐. 자, 지금 이게 주가 조작으로 올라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오만 사천 원. 원래 기존에 이 종목의 주가는 해봐야 오만 원에서 십만 원에서 놀던 종목입니다. 오에서 십만 원으로 놀던 종목이 주가 조작으로서 오십만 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이제 주가 작업을 할 주체가 없어진다고 하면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원래 자리로 돌아와야겠죠. 그럼 지금 삼천리라는 종목의 지금 어 바닥, 올, 바닥을 우리가 예상해 본다라고 하면 사실은 오만 원대까지는 밀려줘야 이 종목이 바닥이라는 거지, 이게 지금은 바닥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하실도 아닙니다. 이 종목이 지하실이라는 건 최저를 찍었을, 최저를 이탈할 때나 지하실이 되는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삼천리라는 종목만 본다 하더라도 혹시 보유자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죄송하지만 지금도 매도 잔량이 얼마입니까? 구십구만 주거든요. 구십구만 주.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사만 육천오백십사 주. 그러니까 적어도 저는 이게 하한가가 한 방, 한, 한 방에이죠. 한 두 방 정도는 더 나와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래야 여기 매도 잔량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삼천, 그 에스지 뭡니까? 에스지 사태 관련한 이 종목들은 보유자분들에겐 정말 죄송하지만, 보-, 어, 사실상 팩트만 놓고 얘기한다고 하면은 제 생각으로는 주가 작업이 걸렸고, 주가 작업이 걸렸기 때문에 주가를 작업해줄 주체가 사라진 이 상황에서는 원래 자리 바닥까지 가준다고 하면 지금 얼마나 더 빠져야 된다? 이제 앞으로 하한가가 두 방 정도. 사실 이게 지금 아마 방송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보면은 어 이거 뭔가 차트가 이상한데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늘 얘기하지만 제가 미국에 와가지고 지금 저녁에 새벽에 이렇게 방송을 찍는 만큼 이 한국과의 좀 시차 관계로 인해서 하루 이틀 정도 업로드는 늦어요. 늦고 실질적으로 제가 이 방송을 찍, 찍을 때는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목요일 새벽일 겁니다. 새벽, 아, 목요일 이제, 어, 목요일, 어, 수요일, 어쨌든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삼천리라는 종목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가 좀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앞으로 두 방 정도는 더 빠지는 게 이게 사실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두 방 정도 더 빠진다라고 하면 분명히 시장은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있던 애들이 다 같이 밀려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럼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종목을 사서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이런 걸 또 얘기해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삼천리, 이런 삼천리라든지 아니면 뭐다, 어, 그 다우데이타, 대성홀딩스, 성광, 서울가스, 기타 등등 이런 종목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하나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교훈, 교훈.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뭐냐? 제가 늘 얘기하는 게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고 급등하고 급등할 때는 이 기업의 가치를 무시하기 때문에 현재 자리, 이런 자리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뭐 사십오만 원 이런 자리에서 사지 말라가 아니에요. 사실 삼천리가 저는 이 에스지 사태를 통해서 주가 작업하던 사람들이 운이 나빴다. 물론 나쁜 사람들이 맞아요. 근데 운이 나빴다라고 생각을 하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요 구십 퍼센트가 뭐다?
주가 작업이라는 거예요. 주가 작업. 그러니까 주가 작업이기 때문에 작업이 이상하게 빠그라진다든지 이상하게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급락을 하기도 하는 거고요. 아니면 작업이 그냥 끝나도 뭐 한다. 이렇게 다이렉트 급락은 말도 안 되겠지만 보통 어떤 흐름, 이렇게 급등하다가 이런 식으로서 계단식 하락과 함께 무너지는 이런 흐름이 많이 나와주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상승, 이런 상승을 만드는 것, 주가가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을 만드는 건 뭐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주가 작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에스지 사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이런 고점에서 종목을 아무리 기업의 가치가 좋아도 여러분들이 잘못 매수하면은 하한가 두들겨 맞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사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배웠으면 하는 게 딱 한 가지. 어, 늘 얘기하는 게 제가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벌고 싶다고 하면은 시간을 조금만 더 투자하세요. 시간을 조금만 더 투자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사느냐, 삼천리라는 종목 같은 종목을 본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살 게 아니라 이 자리에 살 게 아니라 어디서 사자? 이런 자리에서 사자는 거죠. 오만 원 하는 구간에서. 그럼 이런 자리가 어떤 자리냐? 바로 주가의 바닥이란 거예요. 바닥. 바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벌고 싶다. 그럼 저는 딱 얘기하고 싶은 게, 우리가 이제부터 주워 나가야 될 종목, 이제부터 사야 될 종목 뭐다? 바닥주라든지, 바닥주가 아니다 하더라도 뭐다? 업종의 바닥. 음. 업종 자체가 애써 그냥 실적이 이런 게 바닥으로 밀렸다든지, 종목 자체가 그냥 이렇게 바닥으로 와 있다든지. 그러니까 바닥을 뭐하자? 사자라는 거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시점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에스지 사태에서 돈을 많이 잃은 분들이 있다든지, 아니면 에스지 사태와 함께 시장이 추가적인 하방으로 좀 나와주면서 내가 좀 손실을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무엇을 해보면 좋냐? 바닥주 매매를 해보, 아, 바닥주 매매라든지 아니면 바닥에서, 어, 업종 자체가 바닥인 종목을 매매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회복을 노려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과연 이 시장에서의 바닥은 어떤 것인지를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 분위기의 바닥은 뭐다? 바로 반도체란 거죠. 제가 최근에 반도체주 관련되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도 지금 사월 십사일, 사월 달 들어서도 지금 계속해서 많이 나오는 게 바닥론에 대한 기대라는 거예요. 바닥론. 지금 시장은 뭐 정말 제약바이오도 많이 빠졌고, 사실 코로나, 아, 코로나가 아니죠. 최근에 이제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이후, 그러니까 작년 이후에 안 빠진 종목은 없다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가장 크게 많이, 제일 많이 밀린 거는 바닥, 어, 바닥은 아무래도 반도체로 많이 보고 있다는 거죠. 바닥이라는 거는 빠졌다고 해서 바닥이 아니라 빠지고 나서 이렇게 다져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가 지금 이렇게 빠지고 나서 완전 바닥에서 이렇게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계속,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반도체에 대한 반등 기대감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실질적으로 이 월가 같은 경우도 아까 앞서 있죠. 월가 같은 경우도 뭐합니까? 기존의 기술주를 매수하고 있었다고 하면은 이제 먹을 만큼 다 먹었기 때문에 모두 팔고 있다라는 거예요. 월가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뭐예요? 반도체를 담고 있고요. 이게 월가가 아니다 하더라도 외국인들, 외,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외국인의 매수 자금도 제가 과거에 뭐라 했습니까? 올해 칠조나 뭐 했다고요? 삼성전자에 베팅을 할 정도로 지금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외국인 매수 자금의 구십 퍼센트가 지금 삼전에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음, 그만큼 지금 외국인들, 우리나라 국내 증시에 들어오는 외국인도 그렇고 월가 자체에서도 그렇고 어디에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 반도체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시장에서 봤을 때는 반도체가 지금 뭐다? 바닥이다라는 거예요. 바닥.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저는 반도체 관련되어 있어서 이제 좀 더 눈여겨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실질적으로서 시장에서 그래서 이 차 전지가 끝나면, 자, 이, 이제 뜬다 반도체와 더 달린다 이 차 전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 차 전지가 더 달린다 안 달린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차 전지의 이 상승 흐름이 어느 정도 끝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바톤으로 시장이 보는 게 반도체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반도체를 사지 않는 만큼 멍청한 사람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반도체만큼은 좀 봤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니까 늘 말하는 게 반도체를 본다고 하더라도 뭐 했어요? 이게 제약바이오가 됐던 전기차가 됐던 자율주행이 됐던 반도체가 됐던 뭐가 됐던 테마 안에 또 업, 테마가 나뉜다라고 했죠. 그럼 지금 우리가 반도체를 본다라고 하면요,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뭐 비메모리 반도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반도체로 봤을 때도 과연 어떤 반도체를 우리가 매수를 해볼 것인가를 놓고 봤을 때 무엇을 매수할지는 월가에서 무엇을 사고 있는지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월가 같은 경우도 지금 반도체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집중적으로 이제 많이 투자하는 게 뭐다? 골드만삭스도 그렇고 제이피모건도 그렇고 뭐 한다고요? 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어, 메모리 반도체에 관련해가지고 사실상의 반도체 시장이 한파에 불었을 때 가장 크게 타격을 입었던 게 메모리 반도체였거든요. 어, 가장 빠르게 가장 이런 실적 악화를 나타내고 가장 큰 폭의 적자 이런 것 다 모두 다 메모리 반도체다 보니까 이 시장에서 반도체 자체가 바닥을 잡았을 때 가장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건 뭐다? 메모리 반도체로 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사실상에 그러면 어떤 종목을 공략해보면 좋냐? 메모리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좀 노려보면 좋겠다라는 거죠.
특히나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반도체가 그도 그 지금까지 사실 지금도 한파 겨울이라고 생각은 해요. 이 겨울이 끝나가는 과정이지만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실적에 대한 업황 개선 기대가 있, 있기도 하고, 이 업황 개선 기대가 사실 최근에 뭐다? 에이아이 반도체라든지 챗지피티 관련해 가지고 함께 이슈가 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오 년 동안 새로운 대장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가 이제 당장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에이아이, 최근 챗 지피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떴죠. 그 서버용 메모리가 향후 오 년을 이끌 성장 동력이라는 겁니다. 어, 동력이라고 시장에서 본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서버용 메모리가 향후 메모리 반도체 수요를 이끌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고 전망했다. 그래서 차세대 디램 관련, 메모리 반도체 관련해서 우리가 디램을 봐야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시장에서 어떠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서버용 메모리가 향후 오 년을 이끌 성장 동력이 되는 만큼 이 시장에서 반도체 랠리가 나와줬을 때 메모리 반도체에서 새로운 대장, 우리가 이차전지에서 리튬 양극재가 큰 대장으로서 크게 가는 것처럼 반도체에서 향후 오 년을 이끌 신성장 동력, 성장 동력이 서버용 메모리인 만큼 앞으로 반도체에서의 대장은 메모리 반도체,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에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얘기했다시피 이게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이런 얘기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닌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챗지피티 열풍에 따라서 최근 에이아이 반도체가 이슈가 됐죠. 그래서 서버용 디램 탄력 받는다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제부터 봐야 될 거는 디램, 서버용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관련 수혜주를 좀 봐야 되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심텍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심텍이라는 종목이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자, 여기도 나오지만 메모리 반도체 의존도 높다라고 하잖아요. 의존 높다. 그럼 이 종목은 방, 메모리 반도체 의존도 높기 때문에 증권가 목표가 하향했어요, 사실. 왜? 아까 얘기했다시피 메모리 반도체가 제일 앞서 반도체 한파의 직격탄을 받고 제일 빠르게 이제 뭡니까? 실적 악화되고 적자 전환 엄청 크게 때려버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심텍, 보통의 이제 기업들을 보면요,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두 가지를 같이 이렇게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심텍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의 거의 몰빵 수준이다 보니까 의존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뭐예요? 메모리 반도체 때문에 얘는 이 한파에서 굉장히 어, 실적이 쓰레기가 될 것이다 하면서 목표가가 하향됐거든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메모리 반도체가 지금 당장 바닥을 다지고 이제 시장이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실적이라든지 가장 크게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또 심텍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심텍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나 심텍 같은 경우도 이제 얘기했다시피 뭡니까? 이제 기본적인 이제 디디알 파이브 관련주, 이 디디알 같은 경우 서버용 메모리 관련되겠죠? 그 서버용 메모리 관련해가지고 이제 최근에 지속적으로 이슈가 되는 만큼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면 좋고요. 특히나 근데 또 심텍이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자, 기존에는 뭐야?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메모리 한파 때문에 실적이 둔화되고 굉장히 뭐예요? 연간 실적 둔화 전망과 실적이 악화되면서 거기에 대한 이 목표 주가가 하향됐죠. 근데 또 웃긴 건 뭐냐? 올해 말에 또 기대되는 게 뭐다? 이 분기가 지나서 물량 증가와 가동률 상승으로 흑자 전환 가능성이 이제 지금 다시 최근 삼월부터 제기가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뭡니까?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목표가가 하향됐다고 하면은 이번에 흑자 전환이 기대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가능성으로 인해서 바닥을 잡고 주가가 크게 올라갈 확률이 크겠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심텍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다만 이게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앞으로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예요? 당장은 목표 주가가 좀 하향이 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면은 최근 삼월 거, 그러니까 목표 주가가 하향이 됐던 만큼 지금 이제 심텍 같은 경우는 전 추가적인 하방에 대한 기대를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만 오천 아래에서 이만 원 이 구간 분할 매수를 좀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 이걸 지금 위로 올려 사기보다는 이 아래로 아래로 여러분들이 분할매 포지션을 잘 지킨다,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이만 원을 지켜주면서 주가의 반등과 함께 반도체, 이 당시에 이천이십 년도 넘어가면서 이 당시에도 뭐예요? 반도체 랠리였죠. 그러면서 다시 반도체 업황이 회복해준다고 하면은 적어도 오만 오천 원까지 쌍공 만드는 자리까지는 갈 수 있고, 거기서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또 뭐합니까? 시장 분위기와 함께 또 신고가 랠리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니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